하늘도 깜짝 놀랐습니다. 선생님들의 간절한 마음이 하늘에 닿아 천복의 문이 드디어 열렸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듣는 것만으로도 병오년의 새로운 기운을 듬뿍 받아갈 수 있을 겁니다. 1956년 병신생 원숭이띠 선생님들, 어린 시절부터 유난히 이해력이 빠르고 상황 판단이 정확해 많은 사람들에게 머리가 좋다, 눈치가 있다, 센스가 있다라는 말을 들으며 살아오셨지요. 원숭이띠는 본래 총명하고 변화에 강하며 위기 속에서도 길을 찾아내는 능력이 뛰어난 띠입니다. 병신생은 그 중에서도 특히 머리가 빠르고 손재주가 좋아 어떤 일을 맡아도 금방 자신의 방식으로 정리해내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허둥대지 않고 침착하게 길을 찾아가는 힘을 지닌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젊은 시절부터 남보다 빠르게 사회 경험을 쌓고 한번 들으면 바로 이해하는 능력 덕분에 주변에서 항상 인정받는 사람으로 살아오신 분들이 많지요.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소원 하나씩 댓글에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병오년의 기운은 화와 양의 흐름이 강하게 움직이는 해입니다. 원숭이띠의 본질적인 기운인 금과 병오년의 불기운이 만나면 마치 달궈진 쇠가 새로운 형태로 단련되는 것처럼 선생님의 삶에도 변화와 전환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이 변화는 불안한 변화가 아니라 오히려 오래 묵어있던 문제를 잘라내고 새로운 길을 여는 흐름에 가깝습니다. 병오년은 병신생 원숭이띠에게 있어 정리와 재구성이라는 큰 주제를 갖고 움직이는 해이며 앞으로의 방향을 더 선명하게 잡아가는 시간이 됩니다. 지금부터 음력 1월생부터 12월생까지 병신생 원숭이띠의 병오년 흐름을 세밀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음력 1월생은 고집이 있어 보이지만 사실은 그 누구보다 논리적이고 정확한 판단력으로 살아온 분들입니다. 병오년에는 이 판단력이 큰 힘이 됩니다. 불필요한 인간관계가 정리되고 남는 사람은 진심을 가진 인연뿐이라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자손덕이 강해져 기쁜 소식이 들리고 건강도 회복되는 흐름이 있으며 작은 병증도 자연스레 나아가는 기운이 들어옵니다.
음력 2월생은 인생 전반에 굴곡이 많은 팔자입니다. 여러 일을 경험하며 단단해진 분들인데 병오년에는 이 단단함이 빛을 발합니다. 재물운이 안정되고 멀리 있던 가족이나 지인과의 관계가 따뜻하게 회복될 수 있습니다. 마음속으로 묵혀있던 문제도 해결되며 집안에 평온함이 들어오는 흐름이 강합니다. 음력 3월생은 미래를 보는 감각이 뛰어난 팔자입니다. 병오년에는 이 감각이 현실적인 도움으로 이어지며 선생님이 미리 대비해둔 것이 도움이 되는 순간이 많습니다. 계획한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자손과의 관계도 한층 깊고 따뜻해져 집안 분위기가 밝아집니다. 건강운도 안정됩니다. 음력 4월생은 호기심과 실천력이 조화를 이루는 팔자입니다. 병오년에는 이 실천력이 부드럽게 발휘되면서 삶의 속도가 안정되고 마음에도 평온함이 찾아옵니다. 집안에 작은 변화가 생기거나 정리할 일이 생기는데 이 변화는 모두 선생님에게 좋은 길을 열어주는 흐름입니다. 자녀와의 관계도 부드러워집니다. 음력 5월생은 말년복이 강한 팔자입니다. 젊을 때는 고생을 많이 했지만 뒤에서 크게 회복하는 흐름이 나타나는 분들입니다. 병오년은 이 말년복이 본격적으로 드러나는 해입니다. 재물이 천천히 쌓이고 집안에 기쁜 소식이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마음이 가벼워지고 몸도 편안해지는 시기입니다. 음력 6월생은 성격이 서운해도 표현하지 못했을 만큼 속 깊은 팔자입니다. 병오년에는 그동안 쌓였던 마음의 응어리가 자연스럽게 정리되고 주변에서 따뜻한 말과 손길이 들어오는 흐름입니다. 가정의 평화가 중심이 되고 건강 역시 점차 안정되며 외로운 마음이 줄고 관계가 부드러워집니다. 음력 7월생은 추진력이 강하고 한번 마음먹으면 끝까지 밀어붙이는 단단한 기운을 가진 팔자입니다. 병오년에는 이 추진력이 무리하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속도가 맞춰지고 여유를 즐기는 시간들이 늘어납니다. 재물운은 서서히 상승하며 자손운도 안정적입니다. 깨끗하게 정리해야 할 일은 가볍게 정리되고 지나갑니다. 음력 8월생은 머리가 좋아도 표현을 잘 안 하고 조용히 살아온 분들이 많습니다. 병오년에는 이런 조용한 에너지가 긍정적인 방향으로 작용하여 주변 사람들이 선생님을 더 신뢰하고 의지하게 됩니다. 오래된 관계가 정리되거나 새로운 사람과 따뜻한 인연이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건강운 또한 안정적입니다. 음력 9월생은 감각이 뛰어나고 현실적인 판단력을 가진 팔자입니다. 병오년에는 이 판단력이 집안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되며 집안의 중심 역할을 맡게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재물운은 크게 움직이지 않아도 안정되는 흐름이며 마음의 불편함이 줄고 편안함이 늘어나는 해입니다. 음력 10월생은 타고난 지혜가 깊어 주변에서 어려운 일이 있으면 늘 선생님께 조언을 구했던 분들이 많습니다. 병오년에는 이 지혜가 다시 선생님을 돕는 방향으로 작용합니다. 건강 문제가 서서히 개선되고 집안의 소소한 갈등도 부드럽게 정리됩니다. 자손운도 따뜻하게 들어옵니다. 음력 11월생은 마음이 예민하고 섬세한 기질을 가진 팔자입니다. 병오년에는 이 예민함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 선생님을 괴롭히던 걱정이 줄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흐름으로 작용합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함을 느끼며 마음이 따뜻해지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건강과 재물 모두 안정 흐름입니다. 음력 12월생은 젊을 때부터 고생을 많이 했지만 결국에는 자기 길을 스스로 만들어 온 분들입니다. 병오년은 이 스스로 버텨낸 힘이 복으로 돌아오는 해입니다. 자손이 도와주고 집안의 평온이 찾아오며 삶 전체가 부드럽게 흐르는 복의 해가 됩니다. 마음속에 막혔던 부분도 자연스럽게 풀립니다. 정리하자면 1956년 병신생 원숭이띠의 병오년은 새로운 흐름이 시작되는 해이자 오래된 고민이 정리되는 해입니다. 불필요한 걱정과 인연이 떠나가고 진짜 필요했던 따뜻함과 복이 채워지며 삶 전반이 가벼워지고 단단해지는 해가 됩니다. 감사합니다.